내게 말해줘 사랑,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이렇게 보컬 빼고는 다 한번 이제 processing을 해봤는데요. 보컬 한번 이제 얹어서 들어볼게요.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죠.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네, 이렇게 보컬의 resonance들을 살짝 정리해주고 이렇게 룸 echo나 룸 사운드, 룸에서 나온 수음된 그런 듣기 싫은 소리들을 살짝 정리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RBox를 통해서 좀 gain을 올려줄게요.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RBox를 통과시키기 전에 de-esser 하나 걸어줄게요. 저는 제일 많이 쓰는 de-esser는 FabFilter사의 Pro De-esser라는 de-esser입니다. 이런 de-esser입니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그리고 이제 한번 보컬을 좀 더 정리를 해볼게요. 좀 더 자연스럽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 주파수 정리를 하기 위해서 PQ를 써서, 이게 사실 mastering용 EQ인데 mastering용에서 쓸 만한 EQ들은 되게 섬세하고 clean한 EQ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EQing을 하고 싶을 때 이런 mastering EQ를 씁니다. 한번 EQing을 해볼게요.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그리고 comp를 하나 더 걸어볼게요. 저는 강한 comp를 걸고 싶어서 1276 Purple Audio의 MC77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저 사랑한다고 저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Mid 대역 살짝만 깎아줄게요.
저 사랑
마지막 EQ인 Maag EQ를 걸어서 고음을 한번 올려줄게요.
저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좀 더 general하게 마지막으로 comp를 하나 더 걸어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LA3A라는 comp를 걸어서 opto 계열 comp고요. 진공관이 없는 LA2A comp입니다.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자, 보컬에 이제 한번 reverb를 걸어볼게요. 저는 우선은 보컬에 좀 더 존재감을 채워주는 짧은 decay를 갖고 있는 룸 알고리즘의 reverb를 하나 걸을게요. 저는 Lexicon 224 한번 걸어볼게요. 저는 Arturia Lexicon 한번 써볼게요. Room Acoustic Chamber reverb 한번 걸어볼게요. Chamber 보컬.
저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네, delay를 하나 걸어볼게요. 가장 많이 쓰는 delay는 H delay를 많이 쓰는데요. 제일 쓰기 편하고 그냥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그런 delay인 것 같아요.
저 사랑한다고. 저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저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그리고 plate reverb 하나 걸게요. 저는 Superplate Classic 140 그리고 진공관 회로를 쓸 거고요. Modulation
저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여기다가는 한번 comp를 걸어볼게요. LA 3A comp를 걸어서 reverb에다가 살짝 재미난 효과를 더해주겠습니다. reverb에다 거는 컴프레서예요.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더 이상 기다리긴 지쳐. 지금이라도 달려갈게. 너 앞에선 쿨한 척해도 나 사실 매 순간 떨려. A single night 너 없이 못 버텨 그 긴 밤. Even a single day I can't live without you, babe. I'm a red 더요. 당장 널 보러 달려갈게. 너밖에 안 보여. Here my side. 다 해줄게 뭐든지 널 위해서. Last night I fell in love and it was you, and it was you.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네, 이렇게 보컬, 메인 리드 보컬에다가 comp를 나눠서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고 이렇게 나눠서 serial compressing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파워풀한 mix를 뚫고 보컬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각종 보컬 마지막 프로세스만 하면 얼추 이제 완성이 되는데요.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내게 말해줘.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내게 말해줘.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백그라운드 보컬이랑 코러스 묶은 거는
내게 말해.
EQ로 좀 고음이랑 좀 저음 좀 고음 좀 올려주고 저음을 좀 날려줄게요. 존재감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SSL G컴프로 한번 살짝만 다이나믹을 정리를 해줄게요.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내게 말해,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더 이상 기다리긴 지쳐. 지금이라도 달려갈게. 너 앞에선 쿨한 척해도 난 사실 매 순간 떨려. A single night 너 없이 못 버텨 그 긴 밤. Even a single day I can't live without you, babe. I'm alright 더요 당장 널 보러 달려갈게. 너밖에 안 보여 Here my side.
보컬의 여기 부분이 상당히 거슬려서 한번 살짝 깎아줄게요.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그때 우리 처음 만난 날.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다 믹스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모니터링 해볼게요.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더 이상 기다리긴 지쳐. 지금이라도 달려갈게. 너 앞에선 쿨한 척해도 술없이 못 자던 내 긴 밤을 채워주길 바래. 길고도 긴 밤을. Oh girl, you is getting me high. Oh get me out. Oh get me high. 내게 말해줘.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예전에 발매했던 곡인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를 한번 다시 믹싱을 해봤는데요. 저는 믹싱 작업이 너무나도 재밌고 또 이게 소리를 제 마음대로 이렇게 바꾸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제가 작곡한 곡들을 다 믹싱을 직접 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제가 믹스하는 과정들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더 이상 기다리긴 지쳐. 지금이라도 달려갈게. 너 앞에선 쿨한 척해도 나 사실 매 순간 떨려. A single night 너 없이 못 버텨 그 긴 밤. Even a single day I can't live without you, babe. I'm alright. 더요 당장 널 보러 달려갈게. 너밖에 안 보여. Here my side. 다 해줄게 뭐든지 널 위해서. Last night I fell in love and it was you, and it was you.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 그때 우리 처음 만난 날 난 느꼈어 처음으로 그런 감정을. Please get me out of this nightmare. 지워주길 바래 내 맘속 검정을. Oh yeah. 술없이 못 자던 내 긴 밤을 채워주길 바래 길고도 긴 밤을. Oh girl, you is getting me high. Oh get me out. Oh get me high. Oh get me out. Oh get me out. 그때 우리 처음 만난 날 난 느꼈어 처음으로 그런 감정을. Please get me out. Oh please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어서 말해줘 보고 싶다고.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내게 말해줘.